둘. 자, 이번에는 왼쪽 다리를 활용을 합니다. 하나. 집중합니다. 이 몸의 작업을 위해서 일어나는 척추와 근육의 움직임들을 하나하나 관찰하면서 집중합니다. 둘, 하나. 아주 좋습니다. 깊은 곳에 수축. 딱 발뒤꿈치부터 이렇게 딱 확인해 봅니다. 같아졌죠?
음.
딱 같아졌죠?
네.
딱 같아졌죠?
네.
발뒤꿈치 똑같아졌죠?
네.
그죠?
네.
어때요?
같아졌어.
같아졌죠?
네.
자, 이번에는 그대로 당겨가지고 발끝 길이 한번 보세요. 발끝 길이. 어땠어요?
했어.
똑같아졌죠?
네.
똑같아졌죠?
네.
발끝 길이가 어때요?
똑같아. 이상하네, 진짜.
발가락 사이 보지 말고 발끝 길이 똑같아졌잖아.
예. 똑같아.
맞죠?
예. 발끝도 마술이네.
균형이 맞아졌어요? 안 맞아졌어요?
맞았어.
마술 같죠?
예.
우리 손 대서 안 돼서?
안 됐어요.
자기 몸을 오직 운동을 해서 만드는 거잖아.
선생님, 내가 느렸어요.
음.
운동할 때.
자, 이번에는 반대로 박수 한번 치고.
언니가 맛있다.
같아졌죠?
네.
같아졌죠? 예. 아까 이게 아까 얼마 차이? 이 센티미터 차이 났어, 이 센티미터. 예? 이 센티미터가 차이 났어, 이 센티미터가.
갔어.
자, 발끝 길이 한번 재볼게요. 발끝 길이 같아요, 틀려요?
발길이 갔어.
이렇게 쭉 내밀어 보면, 그죠?
같았어.
같아졌죠?
같아.
같아졌죠?
하나 발톱 하나 정도가
자, 여섯 분이 번갈아 가면서 했는데 한 분도 착오 없이 몸이 딱 맞아진 거야. 맞죠?
같아요.
네.
수고했습니다. 박수 한번 치고.
선생님이 이제 운동을 해봐라.
는 발 길이가 이 점 오 센티미터씩 길어서 이 점 오 센티미터씩.
이 점 오 센티미터가 희한하다.
발가락, 발가락 한 마디가 길어져 있었다고 그게 맞아진 거야.
내가 발톱 하나.
자, 제일 중요한 거, 이렇게 만들어 놨는 몸을 반복해서 만들어가면 내 근육이 만들어지겠죠.
이제 안 하면. 예. 예.
두 번째, 이러고 가서 집에 가서 또 이러고 있으면 돼야 안 돼?
안 돼.
<laughs> 이러고 있으면 돼, 안 돼?
이제 그러고 싶어.
<laughs>